서울 도심 속 성벽 따라 걷기 좋은 산책길이 있다고 하여 다녀왔습니다. 채널 구독을 하면 여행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가볍게 산책하기 딱 좋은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산책하기 좋은 명소인 한양도성의 순성길인 낙산성곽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이곳은 한양도성길 중 경사가 가장 완만하여 산책하듯 걷기 좋고 야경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오늘은 동대문역에서 출발해서 낙산 정상과 전망광장을 구경한 뒤 대학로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동대문역 일 번 출구로 나와 낙산 성곽길을 올라가는 길에 한양도성박물관이 보입니다. 한양도성박물관에 들려 한양도성에 대해 알아보고 출발하겠습니다. 한양도성박물관은 조선시대부터 근대를 거쳐 현재까지의 한양도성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곳입니다. 관람료는 무료이며 일 층 입구 카운터 옆에는 스탬프 투어가 있습니다. 수월래 투어는 한양도성박물관과 인접한 세 곳의 박물관을 방문하는 것으로 네 곳의 스탬프를 완성하면 기념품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흥인지문 부근의 역사 현장의 아빈도 찍어볼 수 있습니다. 일 층은 한양도성 전체 십팔 점 육 킬로미터의 구간을 여섯 개로 나누어 구간별 중요 지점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양도성 순성길을 걷기 전에 박물관에 먼저 들린 것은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일 층에는 각자 성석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존도 마련되어 있어서 딸과 함께 글씨를 새겨보았습니다. 이 층에는 특별 전시관이 마련되어 있었는데 저희는 날짜가 지나 들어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반대편에는 한양도성의 축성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한양도성의 건설뿐만 아니라 성문의 개폐, 도성의 관리, 그리고 도성 안팎에서의 삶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숭례문에는 남대문 시장, 흥인지문에는 동대문 시장이 위치하여 과거의 시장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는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삼 층은 한양도성의 근현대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제강점기와 해방 이후 근대화 과정에서 도성이 훼손되었지만 복원과 발굴을 통해 시민에게 다시 돌아온 한양도성의 역사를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한양도성박물관 삼 층 출구로 나오면 낙산성곽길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한양도성박물관에서 동대문역 쪽을 바라봤는데 경치가 꽤나 멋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한양도성 산책을 시작해봅니다. 성벽을 따라 쭉 걸어 올라가면 됩니다. 낙산은 높이 백이십사 미터로 산책하기에 좋은 길입니다. 성벽을 보면 세 개의 구멍이 있는데 양쪽 끝에 있는 것은 멀리 있는 적을 공격하기 위한 원총안이라고 합니다. 중앙에 있는 구멍은 총구를 아래로 내려서 가까운 적을 공격하기 위해 뚫어놓은 금총안입니다. 바닥에는 성벽 방향으로 조명이 있어서 밤에 산책 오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밤에는 서울 야경까지 볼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심 속에서 조선시대의 길을 걷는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참고로 낙산은 낙타의 등처럼 볼록하게 솟았다고 하여 낙타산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낙산 일대에 궁중의 우유를 보급하던 왕실 목장이 있어서 타락산으로도 불렸다고 합니다. 성벽 안쪽에 있는 마을은 이화마을인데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망 좋은 카페들도 있어서 잠시 커피를 마시며 휴식을 취하기에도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성벽 너머로는 창신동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 올라온 길을 바라보는 경치 또한 멋있었습니다. 참고로 성벽은 올라가면 안 됩니다. 커피숍을 지나 낙산 정상으로 향합니다. 낙산 성곽길의 나무에도 봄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한양도성박물관에서 낙산 정상까지는 구백 미터 거리로 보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올라갈 수 있어 산책하기에 참 좋은 길이었습니다. 낙산 정상에서의 전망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서울 밤풍경을 볼 수 있는 낙산공원 조망 지점도 있어서 다음에는 야경을 보러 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길을 지나는 길에 귀여운 고양이도 보았습니다.
정상 바로 옆에 낙산공원이 있는데 같이 둘러보면 좋습니다. 정상과 전망대를 구경한 뒤에 낙산 전시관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낙산 전시관에도 잠시 들렸는데 매주 토요일에는 무료 해설 투어가 열린다고 합니다. 해설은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에 진행되며 초등 삼 학년 이상 가족이면 선착순으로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대학로 쪽으로 이동해 봅니다. 내리막길을 따라 십 분 정도만 걸으면 사 호선 혜화역이 나옵니다. 오래간만에 대학로 구경도 하고 마로니에 공원도 잠시 들렸습니다. 서울 도심의 멋진 전망을 보며 걷기 좋은 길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산책 다니기 좋은 계절이 되었으니 한 번쯤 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